광주삶이예배인교회는 이천십삼 년 삼월 삼 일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있었던 광주 도심에 개척을 했습니다. 광주삶이예배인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 속해 있습니다. 광주삶이예배인교회는 주일 오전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어린이 예배, 목요 예배를 드리고 화요 온가정 새벽기도회, 느헤미야 월삭기도회, 유튜브를 통한 시편 매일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 도심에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광주 도심이 예수님을 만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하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중고 기독교 대안학교인 얌스 너네스쿨을 세워 처음부터 하나님의 것이었던 다음 세대 교육을 하나님께 되돌려 드리고 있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통일 이후 북한 선교를 꿈꾸며 선교와 구제 후원을 하고 예수님 때문에 핍박당하고 있는 나라들의 믿음의 가정을 지원하며 세계 기아 아동을 후원하고 동군의 불우이웃을 돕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함께 모여 삶을 나누고 엄청 잘 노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는 예수님이 주인 되신 예수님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